자, 우리 삼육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실 어르신들 그냥 건강이 최고죠. 우리 어르신은 정말 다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아멘. 네. 일주일 만에 뵙는 어르신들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님, 일어나 걸으라. 주님의 말씀이죠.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인데요. 자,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걸어가라. 자, 이 걸어가라라고 하는 말씀이 한편으로는 부담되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용기가 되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정말 능력이 있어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걸어라, 일어나 걸으세요 라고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쑥스럽기도 하고, 아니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걸어라. 우리 어르신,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일어나 걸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그 이스라엘 지방에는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 있었어요. 그 연못에는 어떤 그 전설이 있었는데, 그 어떤 전설인가 하면 혹가다 이게 물이 소용돌이가 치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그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을 가봤어요. 굉장히 깊어요. 근데 지금 물이 없더라고요. 그때 제가 갔을 때는요. 굉장히 깊은 곳이었습니다. 근데 그 연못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왜 모였는가 하면, 그 연못이 막 회용돌이를 치고 물이 동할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는 많은 병자들이 그곳에서 있었어요. 뭐 이런저런 이런저런 환자들이 다 그곳에 있으면서 물이 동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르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병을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그곳에서 가장 빨리 들어가면은 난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만은 가지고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에서 38년 동안 어떻게 보면 나면서 앉은뱅이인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동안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 앉은뱅이의 소원은 뭘까요?
낫는 거죠.
네, 그곳에 가장 먼저 들어가서 낫는 것이 그 소원이었습니다. 평생 간절한 소원이었어요. 그런데 가장 먼저 가려면은 뭐가 빨라야 돼요? 걸음이 빨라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안타깝게도 두 다리를 쓸 수 없는 그런 앉은뱅이였어요. 그러니 아무리 발버둥을 치고 아무리 손을 휘저어도 다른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게 자그마치 몇 년이에요? 38년 동안. 38년 동안에 이 앉은뱅이는 수많은 시도를 해봤지만은 안 되고 안 되고 또 안 되고, 그래도 그래도 기다리는 세월이 몇 년 세월이에요? 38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사람의 마음속의 희망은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즉 그야말로 나이도 들고 힘도 없고, 전에는 그래서 젊은 패기에 어떻게 좀 해보려고 했지만 이제는 그런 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38년째 되는 이 환자의 마음속에는 희망이 점점 마치 서쪽으로 해가 기울어 가듯이 기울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그 베데스다의 뜻이 뭐예요? 자비의 집이에요. 자비의 집. 그러니까 자비를 베푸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자비가 베풀어지는 그 연못인 것처럼 이름은 그렇게 났지만은 사실은 그것은 자비가 없는 곳이었어요. 더더욱 38년 동안 이 움직일 수 없는 이 사람에게는 베데스다라고는 자비의 집하고는 상관이 없는 듯 보였습니다. 그곳에서 어떻게 했어요? 참 앉은뱅이니까 자기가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남들이 주는 거 얻어먹고, 또 목욕은 제대로 할 수 있었을까요? 목욕도 제대로 못했죠. 옷은 좀 갈아입었을까요? 옷도 제대로 갈아입지 못하고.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앉은뱅이니까 이 뭐예요?
이 대소변도 아마 제대로 이렇게 잘 못했을 거예요. 그런 상황이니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이었을까요? 이제는 그 사람에게는 희망이라고는 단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그때에 어떤 분이 이 38년 된 앉은뱅이에게 찾아왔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 이제는 움직일 힘조차도 없는 그분에게 어떤 젊은 사람이 다 찾아와서 하는 말씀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일어서고자 하느냐? 라고 질문했어요. 그랬을 때 이 앉은뱅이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네, 일어나 걷기를 원합니다. 라고 대답했을까요? 그렇지 않고 뭐라고 대답했는가 하면, 제가 그런 마음은 가지고 있는데요, 희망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제가 스스로 거기 갈 수도 없고 저 먼 갈 수도 없고 저를 데려다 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 저는 희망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때 그 젊은 사람이 말하기를, 내 자리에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대답했어요. 명령했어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예수님이었습니다. 오직 그 38년 동안 희망이 없고 도저히 일어설 수 없는 그 앉은뱅이에게 다가올 수 있는 사람, 그분에게 그렇게 일어날 수 있게 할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었어요. 이 자비의 집 베데스다, 거기는 아주 힘센 사람, 젊은 사람, 그 다음에 운동 좀 꽤 하나 한다는 사람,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그 베데스다였습니다. 근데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그것은요, 이 세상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 살기 좋을까요? 살기 좋은 듯 하죠. 그죠? 살기 좋은 듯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은 얼마나 살기가 힘든 곳이 이 세상인지 모릅니다. 자, 이분 누군지 아세요? 누구예요? 텔레비에 나왔죠? 누구예요? 임영웅. 누구, 뭐 하는 사람이에요? 네?
노래하는.
이건 몰라요? <laughs> 아, 이건 노래하는 사람, 그죠? 아, 노래 잘 들어보셔놓고.
아, 임영웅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무엇보다도 돈도 많이 벌어요. 그래서 이 임영웅 하면 다 젊은 사람이나 뭐 다 부러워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됐을까? 저 사람의 어머니는 부모님은 얼마나 행복할까? 돈도 많이 벌고 노래도 엄청 잘하고 인기도 있고 말이에요. 예. 그런데 저 임영웅 같이 노래를 잘하는 사람 한 사람 탄생시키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고배를 마시고 그리고 실망과 낙담 속에 빠졌다는 사실. 왜냐하면 저 사람이 노래대회에서 뭐 했어요? 1등에서 1등. 그런데 그 노래대회에 참가하기 위하여 인원수가 몇 명이죠? 수만 명이에요. 수만 명. 수만 명 중에서 다 1등할 희망을 가지고 왔죠. 물론 뭐 에이 그냥 어쩌다 한번 가봐야지 뭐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무슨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나도 노래를 잘해가지고 노래로서 인기도 얻고 돈도 벌겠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임영웅 혼자뿐만 아니고요. 수천 명, 수만 명의 젊은 사람과 노래 잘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임영웅 같이 똑같이 했을까요? 아니에요. 단 한 사람. 아니 뭐 좀 한 7명도 되긴 해요. 그래도 단 한 사람 임영웅밖에 없어요. 저 한 사람 탄생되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실망과 낙담 속에 빠졌어요. 그리고 또 헛꿈을 가지고 있어요. 헛꿈. 나도 노래 잘하면 누구처럼 될 수 있다? 임영웅처럼 될 수 있다. 아, 헛꿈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거 되기 위해 수많은 젊은 사람들이 또 노력을 해요. 노력을 해서 다 되면 좋겠지만 그 중에서 한 명, 두 명 될까 말까요? 어디 같아요? 베데스다 연못과 같은 곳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또 이 사람 알아요? 누구예요?
손흥민 축구선.
아, 손흥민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아, 축구선수. 공 잘 차죠?
잘해요.
아, 잘해요. 공 잘 차고.
키도 커요.
키도 크고 달리기도 잘하고. 인기. 세계적인 스타예요. 세계적인 스타. 아, 물론 이분이, 손흥민이 정말 공도 잘 차고, 인격도 좋고, 사람도 참 좋아서, 이분이 어디 가기만 하면, 모든 인기부터 가기만 하면 공을 얼마나 잘 차는지, 예. 그 자기가 속해져 있는 그 단체가 거의 뭐 우승을 이끌듯이, 이번에 미국으로 이전했는데 거기서 꽤 인기인 것 같아요. 세계적인 스타예요. 세계적인 축구 스타. 예.
그런데 이 임영훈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를 바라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젊은이들이 꿈을 키워요. 나도 누구처럼 되고 싶다? 손흥민처럼 되고 싶다라고 공을 차기 시작합니다. 좋은 면도 있어요. 좋은 면도 많아요. 그런데 한편으로 안타까운 것은 수많은 젊은이들이 공을 차고, 예? 그래서 나도 누구처럼 손흥민처럼 스타가 돼서 공도 잘 차고 세계적인 선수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꿈을 가지고 연습하고 그의 청춘을 다 바치지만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소원은 다 똑같아요. 다 그렇게 되기를 원해요. 그런데 다 되지 않아요. 손흥민 같은 사람이 한두 사람 탄생할까 말까요. 이 세상은 어디 같아요? 베데스다 같은 거예요. 베데스다 같은 거예요. 꿈을 이루고자 하지만은 결국 꿈이 보이는 듯 하지만 다 착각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주저앉아서 가만히 있을 수도 없는 세상이고, 예. 열심히 노력해서 되는 듯 같지만은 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는 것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열심히 하니까 나도 뭐해요? 어떻게 돼요? 열심히 막 사는 거예요. 네. 우리 어르신들도 젊었을 때 그러셨죠? 네, 저도 그래요. 저도 뭐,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 인간은 착각 속에 빠져서 사는지도 몰라. 나도 잘 될 수 있다라는 착각 속에 빠져서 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진정한 답은 이 세상에 있지 않음을 베데스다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진정한 꿈은 내가 열심히 해서 축구 스타가 되는 것도 중요해요. 노래를 잘해가지고 또 훌륭한 가수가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되는 듯하고 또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 자체가 훌륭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승리는 그런 곳에 있지 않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진정한 승리는 누구에게 있어요? 그 스타, 그것을 바라보고 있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승리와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영생은 누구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에게 있어요. 베데스다에서 가리키는 것은 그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우리 어르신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 베데스다의 그 연못의 일들이 우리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여기에 오신 우리 어르신 여러분, 이곳에 오신 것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이곳에 오셨어요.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접어두고 이곳에 오셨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어르신들이 진정으로 진정으로 바라보며 살 수 있는 곳은 바로 누구예요? 이곳에 정말 삼육요양원 교회 이곳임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들 바라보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것보다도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일어나서 뭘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을 바라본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 탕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저렇게 살아봤더니 그것이 내가 사는 것이 아님을 느꼈던 이 탕자는 이제 일어나서 누구에게 가리라? 아버지께 가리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요. 그날 저녁에 아브라함도요, 고난의 밤을 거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라라고 이야기했어요. 이런 고민 저런 고민 아무리 밤새 동안 고민해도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일어나서 거기 서서는 안 돼요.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나귀를 안장을 채우고 두 종과 함께 아들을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곳으로 떠났어요. 일어나 걸었습니다. 또요, 야곱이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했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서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 야곱도 인생을 이렇게 저렇게 살아보니까 답이 안 나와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답을 했습니다. 이것저것 열심히 살아가지고 그다음에 돈도 많이 벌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내가 다시 가야 할 곳은 베델로 다시 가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도 그의 발걸음을 돌이켜서 다시 한번 베델로 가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을 바라보며 가는 야곱의 일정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날 저녁 때 예수님께서도 밤을 새워서 기도하셨어요.
아멘.
새벽이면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예수님께서 다 아셨습니다. 보니까 저 산 위에서 기도를 하고 계시는데 저 새벽에 저쪽에서 막 불빛이 보여요. 불빛이 반짝반짝반짝 불빛이 보여요. 병정들이, 폭도들이 누구를 잡으러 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기를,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피하지 않으시고 그 기도하던 자리에서 어디로 가셨어요? 일어나 가자. 어디로 가는 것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 어디였을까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 어디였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은 저 산꼭대기에 뭐 피할 곳이 아니고요. 바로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위한 십자가로 가셨던 것이에요. 오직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만이 인류를 진정으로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심을 여기서 이야기해서 일어나 가자. 어디로요? 십자가로 가자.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가다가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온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일어나 가자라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 어르신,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 어르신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누구를 바라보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예수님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우리 어르신들 일어나세요 하고 일어나서 휠체어를 갖다 버리고 막 걸어 다녔었으면 좋겠지만 혹시 그렇게 안 된다 하시더라도요, 반드시 일어나 걸으라라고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언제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어. 내가 다시 와서 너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할게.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올 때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일어나 걸어라. 나와 함께 걷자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 바라보셔야 돼요. 이 세상에 돈도 중요해요. 성공도 중요합니다. 자식이 잘 되는 것 정말 중요해요. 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어르신 곁에 다가오신 예수님. 우리 어르신 주무실 때 옆에 계신 예수님 보셨어요?
아, 그래요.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은요, 우리 마음의 눈으로 보세요. 예수님께서 우리 어르신들 곁에 계실 거예요. 계시면서 나를 바라보라. 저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요, 나를 바라보라. 그리고 일어나 걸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어르신들에게 예수님께서 일어나 걸으라라고 명령하실 거예요. 그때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면서 우리 예수님의 말씀 따라 일어나 걸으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
예, 예수님 바라봐야 돼요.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예수님.
예, 예수님 의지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해야 돼요? 믿고 따르셔야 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예, 오직 희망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더더욱 우리 어르신들은요, 얼마나 좋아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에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어르신들 예수님만 꼭 바라보는 우리 어르신들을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희망과 꿈은 꿈이 이루어지는 듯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허상임을 베데스다 연못에서 앉아있는 38년 된 병자를 보고 저희들 깨달았습니다. 우리 곁에 다가와서 일어나 걸으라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오직 희망은, 오직 꿈은, 오직 우리가 바라볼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 어르신들 마음속에 다시 한번 확신하며 우리의 손을 잡고 함께 가자 우리를 일으켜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의지하며 바라보는, 그리하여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어르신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대단히 감사합니다.